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구속됐던 김진규 남구청장이 십 개월의 형을 마치고 오늘부터 업무에 복귀했습니다. 김 청장은 구정을 챙기겠다고 강조했지만 일, 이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고 대법원의 최종 선고를 앞두고 있어 재선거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김 청장의 복귀에 대해 야당은 첫날부터 강하게 반발하며 자진 사퇴할 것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환한 얼굴로 차에서 내린 김진규 남구청장. 마중을 나온 직원들과 일일이 악수하며 반갑게 인사를 나눕니다. 지난해 구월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일 심과 이 심에서 징역형을 선고받고 구속된 지 십 개월 만에 출근입니다.
코로나나 이번에 장마철에 진짜 뭐 자영업자들 특히 고생 많으셨고 직원분들하고 하나하나 그 빈틈없이 그렇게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이에 남구의회 미래통합당 의원들과 당원들은 김 청장의 출근을 저지하기 위해 출입구를 막아서고 곧이어 김 청장의 사퇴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지난 이 년 변변한 사업 하나 해낸 것 없이 남구의 행정은 모두 마비되었습니다.
김 청장은 이심 판결에 불복해 상고한 가운데 무죄 추정 원칙에 따라 대법원 판결이 나올 때까진 구청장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선거 관련 재판은 일 심 육 개월, 이 심과 삼 심이 각각 삼 개월로 일 년 안에 결론을 내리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김 청장이 일 심 선고를 받기까지 십 개월, 이 심은 팔 개월이 걸린 만큼 대법원 판결도 얼마나 걸릴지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 대법원에서 원심을 뒤집는 판결이 나오면 재선거 자체가 성립되지 않지만 내년 삼월 십육일 이전까지 당선 무효형이 나오면 사월 칠일에 재선거가 치러집니다. 김 청장은 대법원 판결을 겸허하게 기다리겠다고 밝혔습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